자, 열아홉 번째 유형입니다. 자, 제목은 유리함수의 합성함수와 역함수. 자, 유리함수를 공부하고 있는 중인데 이 유리함수들이 합성이 됐을 때 또는 역함수로 고쳤을 때 어떤 함수값들을 갖는지, 또 어떤 함수식으로 만들어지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공부입니다. 그러니까 뭐 섞은 문제지, 섞은 문제. <laughs> 유리함수하고 합성함수, 역함수를 섞어서 문제를 출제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. 자, 보면 자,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내용들이 다 들어있어요. 자, 여기 첫 번째 보면 음, F, G 합성 F 역함수 X. 자, 요거는 뭐랑 똑같네? 아, F 역함수부터 먼저 하고 함수값이 나오면 G 함수에 넣더라. 자, 우리가 배웠던 개념이죠. 자, 그냥 우리 합성함수 공부할 때 F와 G를 합성해라 라는 함수가 나오면, 자, 합성함수는 중요한 게 어디부터? 오른쪽부터 계산을 했었어요. 그래서 지엑스를 먼저 계산해서 그 함수값을 F에다가 집어넣었었죠. 뭐 그 내용이야, 요게. 그치? 자, 별거 없죠? 자, 두 번째, 요, 요 내용이 중요한 것 같아. 그치? 자, F와 F 역함수의 합성은 X가 나온다. 어, 이거 기억나나? 에프엑스는 X다. 항등이지, 항등. 그치? 자, F의 역함수에 X를 넣었을 때 함수값을 X에다가 집어넣으면 다시 X가 나온다. 그래서 F와 F 역함수의 합성은 항등함수가 나온다라는 표현 공부를 했었어요. 중요한 내용. 아, 중요하지. 왜? 계산을 덜 해도 되잖아. 요거 나오면 X 넣었을 때 함수값 계산할 필요 없이 X가 나와요 라고 하고 지나가면 되니까. 자, 여기는 이제 역함수를 분배할 때의 내용이에요. 자, 우리 요 내용도 기억나지? F, <clears throat> F와 G의 역함수. 자, 요런 표현이 나오면, 자, 요 역함수를 가로 안에다가 분배할 때는 자리가 바뀌었었다라는 것도 합성함수, 역함수 공부할 때 다 나왔던 말들이에요. 여기에도 적용을 시켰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이 번 내용은, 음, 요거는 뭐, 뭐, 기본이지, 기본. 그지? 자, 에프에이가 함수값이 B였다면 F 역함수에는 B를 넣었을 때 A가 나온다라는 표현도 공부를 했었죠. 뭐 반대로 나온 거야. 그치? 자, 문제 보면서 음, 정리를 해봅시다.
자, 에프엑스 유리함수야, 유리함수. 유리함수의 역함수를 F 역함수라고 할 때, 자, 여기에 함수값을 물어봤습니다. 요랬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금방 공부했던 대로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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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 이거 할 필요 없잖아, 그지? 자, 순서대로 요렇게 요렇게 계산하고 답 나오면 여기다 넣고 답 나오면 여기다 넣고 요렇게 세 번을 해야 되는데 F와 F 역함수의 이 값은 야, 이거 항등 나온다 그래서 항등. 결과가 이겠죠, 이. 그래서 자, 여기 보자, 여기. 자, 여기 앞에 여기 앞에 부분은 딸랑 요것만 계산하면 되죠. 줄인 거야. 끝났지. 자, 뒤에는 <laughs> 심지어 뭐야, 이거 답 삼이잖아. 그치? 자, F 역함수의 삼 함수값을 F에다 넣어서 얻어지는 값은 항등이 된다라고 했어요. 자, 오백구십이 번에서 제일 중요한 표현은 요거네. F와 F 역함수의 X값은 답이 X가 나온다. 요 얘기지, 그치? 자, 그래서 여기 더하기 삼. 그럼 요것만 계산하면 되네. 그럼 이거 역함수로 바꾼 다음에 계산해도 되고요. 그치? 요 근데 굳이 고치기 귀찮은 사람은 알겠지만, 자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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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이를 y에다가 집어넣으면 되죠. 그쵸? 자, 그래서 요, 요, 요 녀석은 보통 k, 이다 라고 표현을 하면 되지. 맞지? x에다 뭘 넣어서 이가 나오냐? 이렇게 물어본 거니까. 자, 계산해볼까요? 이 케이 플러스 일은 어, 자, k 플러스 오. 요게 정답이 이가 나오려면, 자, 이항 k 플러스 오는 자, 사 케이 플러스 이. 자, 넘기면 삼 케이는 삼이네. 어, k가 일이다, 일. 됐죠? 자, 요 녀석이 요 녀석. 자, 이제 마무리. 자, 요 녀석은 일이 됩니다. 일. 그리고 뒤에 요거 계산 안 했던 삼을 더해주면요, 정답은 사입니다. 알겠죠? 자, 그러면 우리 앞에서 공부했던 것도 요것도 써먹어도 돼. 우리 역함수 고치는 거 쉽게 했잖아. 자, F 역함수는 뭐야? 어디 바꾸라고 그랬어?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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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하고 여기하고 자리 바꾸면서 부호 바꾸고. 그치? 자, 그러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, 그치? 여기다 일이 마일로 가니까 마x 플러스 오. 요렇게 바꿔줘도 돼요. 그리고 여기 마지막에 이제 F 역함수 이니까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되지. 자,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사 빼기 일이니까 삼분의, 자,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삼이니까 이렇게 해도 뭐 답은 뭐 금방 나오니까. 알겠죠? 자, 요 표현을 기억해야 됩니다. 요걸 알아야 빠르게 쉽게 계산이 가능하겠습니다. 자, 다음 문제.
어, 자, 함수 에프엑스와 그 역함수에 대해서 자, 요렇게 힌트를 줬고요. G함수의 합성에서 함수값을 구해라. 요렇게 문제를 줬네요. 음, 자, 요게 굉장히 큰 힌트가 될 것 같아. 맞지? 야, 힌트가 이렇게 두 개인데, 야, 이거 해석 잘해야 되죠. 에프엑스의 역함수가 G야, G. 그러면 이 G함수를 이렇게 써도 되잖아. F 역함수 X랑 같은 거. 맞지? 자, 우리 함수값 공부했던 거 또 기억해야 돼요. 자, 요 녀석 봐봐. 지 일 넣었을 때 이야. 그러면 얘랑 F랑은 역함수 관계니까 F 함수에다는 이를 넣었을 때 뭐가 되는 거야? 일이 되는 거야. 이렇게 해석이 금방 가능해요. 자, 요거 해석해서 풀어야지 막 대입해서 함수값 구하려고 그러면 큰일 납니다. 자, 지엑스가 에프엑스의 역함수기 때문에 지 일은 이가 에프 이는 일이에요 라는 걸로 빠르게 해석을 하면 어우, 여기 또 연결이 되네. 맞죠? 자, 요 함수는 에프 이의 함수값을 F에다 집어넣었을 때 결과가 이분의 일이라는 힌트를 받은 건데, 자, 금방 얘기했지만, 자, 여기, 여기 에프 이가 일이니까 요 자리에 일을 대입해도 되죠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에프 일이 이분의 일이라는 힌트를 받은 거야. 이렇게. 괜찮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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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그래서, 음, 자, 이제 미지수가 여기 두 개니까 식을 두 개 만들어서 풀어야 연립을 할 수 있으니까 연립방정식을 풀어야겠네. 그쵸? 자, 요 힌트 한번 대입해서 일단 식 하나 만들까요? x에다 이 집어넣고 y에다 일 넣을 겁니다. 자, 요, 요거 여기다 대입이야. 요거 여기다 대입. 자, <laughs> 복잡하나? 자, 이비 플러스 일 분의, 자, 여기다 이 집어넣으니까 이에이 마이너스 일은 일. 자, 이항. 자, 이에이 마이너스 일은 이비 플러스 일. 자, 한쪽으로 몰게요. 자, 이에이 마이너스 이비는 이가 돼서, 자, 이로 나누자. a 마이너스 b는 일이라는 식. 괜찮죠? 자, 이번에 요거 대입할 거야. 자, 아우, 요거는, 요, 요거 또 요쪽으로, 어우, 복잡해, 복잡해. 여기다 대입해서 정리합시다. x에다 일 집어넣으니까 b 플러스 일 분의 어, a 마이너스 일, a 마이너스 일이 이분의 일입니다. 자, 이거 크로스로 곱하면 되겠지? 자, 이렇게 곱하면 이에이 마이너스 일 분의, 아이고, 아이고, 마이너스 일이 아니잖아.
이에이 마이너스 이분의 a는 b 플러스 일. 자, 요것도 이항시켜주면요. 이에이 마이너스 b는 삼. 요런 식이 만들어졌네요. 자, 연립할까? 자, 여기 밑에다 놓을게요. 자, 이에이 마이너스 b는 삼. 자, 두 식을 빼주면요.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이, a 값 이가 나옵니다. 자, 그러면 자연스럽게 b 값은 일이 나오겠지? 됐네요. <laughs> 자, 에프엑스가 완성됐습니다. 자, 에프엑스라는 함수는요. b에다 일 넣으니까 x 플러스 일분의 어, a에다 이 넣으니까요. 이엑스 마이너스 일. 자, 이제 요걸 이용해서 요 이제 함수값을 구하면 돼요. 근데 음, 역함수에다 집어넣을 건데 요거 삼을 y에다 넣고 또 귀찮으니까 우리 역함수 고쳐버리자 요거. 자, 요, 요 g함수 바로 고쳐버리자. 자, 지엑스는요. 또 기억나지? 요거 자리 바꾸고 부호 바꾸고. 자, x 마이너스 이분의 자, 요 일이 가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. 자, 역함수로 고친 거 끝났고, 자, 이제 지 삼의 함수값을 다시 g함수에 넣는 거니까 두 번 계산하면 되겠죠? 여기다 삼 넣자. 어, 삼 빼기 이니까 일분의 일분의 여기다 삼 넣으니까 마사네, 마사. 그러면 g 마사값만 구하면 되겠죠? 됐죠? 자, 이제 마사만 집어넣으면 마 육분의 마사니까 사 빼기 일, 삼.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습니다. 어우, 식은 굉장히 복잡했는데 사실은 그렇게 <laughs> 까다로운 문제는 아니었습니다. 자, 처음 시작할 때 여기만 해석을 잘 해줬으면 금방 풀릴 수 있었죠. 자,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역함수 관계였기 때문에 자, 함수값을 변형시켜서 에프이는 일이라는 힌트로 식을 하나 만들고, 또 요 힌트를 이용해서 에프일은 이분의 일이라는 힌트로 식을 하나 만들어서 에프엑스라는 식만 완성이 되면 그때부터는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습니다. 자, 수고 많았습니다.